안녕하세요, 요즘아빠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마트폰 홀더입니다. 아이링이라고도 하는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핸드폰 뒤에 고리가 달려있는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걸 왜 하고 다닐까라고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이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 고리 타입으로 손가락에 끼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떨어뜨릴 염려 때문에 케이스를 protector처럼 이제 쓰고 계시는데, 뭐 커피랑 우산이랑 뭐 이런 것도 같이 들고 다니시면서 놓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럴 때 보면 이제 손에서 미끄러져서 놓치거나 출퇴근할 때 고리에 걸고 다니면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도 편하게 손잡이 잡으면서 폰을 볼 수가 있었고, 어떻게 우리 주무실 때 보면 누워서 핸드폰 많이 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깜빡깜빡 떨어뜨릴 때도 있으신데, 제품의 구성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링이 있고요. 보통 뭐 핸드폰 홀더라고도 하는데 자동차나 이런 데다가 이제 후크 타입으로 거치대 같은 역할을 하겠죠. 양면 테이프인데 아마 예비로 더 주시는 것 같고요. 이게 이제 필름입니다. 보통 이제 AE, 핸드폰에 보면 핸드폰 뒷면에 그 지문 방지 코팅을 한다라고 해요. 그 실리콘 케이스나 일반 케이스 쓰시는 분들은 이 접착제가 바로 안 붙는 경우가 있다라고 해요. 먼저 이 필름을 붙여주신 후에 홀더를 붙여서 떨어지는 걸 좀 방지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실리콘 케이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일 부분을 좀 닦아 주시고요. 폰 뒷면에다 먼저 붙여 주시고요. 위치를 대충 잡아 주셔야 되는데, 보통 홈 버튼이 핸드폰 하단에 있기 때문에 이 엄지손가락으로 충분히 닿을 수 있는 위치여야 돼요. 중간에 달거나 위에 다시면 이 엄지손가락이 이 홈 버튼에 닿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필름을 좀 붙여서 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수전증이 있어서 <laughs> 근데 이렇게 붙였어요. 붙였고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손가락을 이렇게 껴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걸 수 있어서 보통 핸드폰을 많이 떨어뜨리시거든요. 커피를 받거나 우산을 쓰거나 뭐 꺼낼 때 이렇게 정신없이 꺼내다 보면 핸드폰을 그냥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제품은 이제 아이링이라고 해서 떨어뜨릴 염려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은 보실까요? 이 고리가 좀 뻑뻑해야 돼요. 왜냐하면 핸드폰을 거치할 때 이게 너무 헐렁헐렁하면 그냥 넘어지거든요. 이렇게 넘어지기 때문에 무선 충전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링을 걸게 되면 무선 충전 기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된다라고 하더라도 금속으로 된 링이 뜨거워지는 경우가 단점으로 지적이 되는데, 해당 제품은 이렇게 빠집니다. 슬라이드로 빠지기 때문에 무선 충전할 때는 직접 스마트폰을 무선 충전하시면 되고, 무선 충전이 끝나시면 슬라이드 타입으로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해당 제품은 광고나 협찬 아니고요. 배송비 포함해서 18,000원? 17,000원 주고 구매한 거예요. 이런 고리 타입의 링, 핸드폰 홀더 치고는 상당히 비싼 거죠. 보통 이런 것들은 뭐 사은품으로도 많이 주시기도 하고, 그냥 공짜로 주시기도 하는데, 해당 제품은 뭐 비싼 만큼 뭐 내구성에 대한 부분들은 담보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상당히 저는 뭐 핸드폰을 전 상당히 많이 떨어뜨려요. 그 전에 사용했던 핸드폰들도 한 2년, 3년 사용하면서 액정을 한 두세 번 이상 뭐 깨트려서 교환을 했던 것 같아요. 떨어뜨리는 거는 더 많이 떨어뜨렸고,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딱 보시기에는 야 무슨 뭐 아재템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상당히 편합니다. 좋은 제품이라고 많이들 추천해 주셔서 저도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뭐 17,000원, 18,000원이라고 하더라도 핸드폰 한번 떨어뜨리거나 깨지면 뭐 비용도 그렇고 이 속상한 거 생각하면 억스 제품의 아이링 제품, 혹시 사용하면서 문제가 있거나 뭐 내구성이라든지 제품에 하자가 있거나 이러면 제가 별도 영상으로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요즘아빠가 추천하는 핸드폰 꿀템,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은 핸드폰 홀더 억스의 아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에 딱 끝내지 않았지? 시작!